안녕하세요. 김민정 목사입니다. 요즘 cgn TV 방송을 통해서 어, 자녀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어, 소개가 되고 여러분과 나누고 있는데요. 그때 방송할 때 미처 나누지 못했던 기도문들을 또 함께 읽으면서 어, 이야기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제가 쓴 책 백이십 페이지에 있는 음, 선물의 단점을 찾아, 찾아 나서지 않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어, 사실 자녀가 우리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어찌 보면 그 자녀의 단점을 보면서 우리가 좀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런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단점에 집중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런 면에서 썼던 기도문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말뿐만 아니라 나의 전 삶에 걸쳐 인정하고 믿게 하소서. 그 믿음으로 우리 가정도 이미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음을 신뢰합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와 자녀와 모든 관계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 선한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가장 선한 모습으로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들의 성품과 행함과 마음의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그 열매를 인내로 기다립니다. 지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여 불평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아이를 평가하는 그 잣대로 자녀가 자신을 평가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아이의 단점을 그들도 단점으로 여기고 미워할까 두렵습니다. 그들의 자존감을 제일 먼저 깎아내리는 사람이 내가 되지 않게 하소서. 좋아지리라고 했던 그 지적으로 그들의 자존감이 무너지고 있음을 알게 하소서. 아직 그 좋음을 발견하지 못하였을 뿐 최고의 선물임을 먼저 인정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인 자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게 하소서. 선물을 받고 그 선물의 단점을 찾아 나서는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그간의 모든 불만과 원망을 회개하며 감사로 돌아갑니다. 자신의 생명까지 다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어렸을 때 자녀들에게 어, 옷을 사주거나, 뭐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과거에는 조금 못 살던 시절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옷을 사줄 때 좀 큰 옷을 사주죠. 신발도 좀 크게 사주고, 어, 가장 좋은 때는 그 선물을 받았을 때이기보다 조금 시간이 지나서 좀 내 몸이 성장한 다음에 그 옷이 딱 맞을 때가 또 좋은 선물일 때도 있습니다. 자전거 같은 선물을 할 때도 그렇죠. 당장에 딱 맞는 자전거보다는 조금 커서 즐겁게 탈 수 있는 자전거를 사주는 경우도 있죠. 어찌 보면 하나님의 선물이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당장 내 눈에는 자녀에 대하여서 조금 감사한 마음이 덜 나올 수도 있고, 아, 정말 이 선물이 나에게 딱 맞는 선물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대하여서 우리가 너무 단점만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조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그 손주를 보러 어, 아들네 집에 갔는데 아들은 없고 이제 며느리하고 손주가 있었어요. 같이 이렇게 아기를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늘 우리 아들에 대하여서 제가 시행착오 했던 이야기를 했었죠. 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바나나를 샀는데 바나나를 이렇게 매달아둬야 이게 덜 상하잖아요. 이렇게 뭔가 면에 닿아 있으면 그 부분이 까맣게 이제 금방 물러버리는데, 어, 집에 마침 어떤 그 바나나 걸이를 사놓지 않았던 거예요. 어, 그러자 갑자기 이제 그 얘기를 들은 아들이 이렇게 마스크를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고 거기다가 이제 바나나를 걸어놓는 걸 보면서 어, 며느라기가 아, 이 사람 천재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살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창조적인지 아이디어가 많은 사람인지를 보면서 감탄한다고요. 근데 제가 이제 아들을 키울 때는 그 아이의 창조성이 빛을 발하기 이전이었고, 어, 그때 나타난 현상은 다른 아이들과 조금 다르다는 거였어요. 그때 저는, 어, 제가 더 미숙할 때는 아, 이 아이가 일반적인 아이랑 비슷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었겠죠. 시간이 지나서는 하나님의 손에 내어 맡겼지만요. 어, 어찌 보면 요즘에 와서 그 아이의 창조적인 아름다움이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제가 키우는 어린 시절에는 그게 이렇게 빛을 발하지 못했죠. 때로는 제가 그걸 억누르고 있을 때도 있었겠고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자녀를 향하여서 먼저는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그것이 빛을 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빛을 발하는 날이 오겠죠. 여러분의 자녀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어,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이 빛을 발하는 그날까지 잘 인내하고, 어, 견디면서 그것을 이렇게 북돋아 줄 수 있는 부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자녀들을 향하여서 아름다운 말들을 많이 부어주셔서 맑은 물을 부어주시고 흙탕물은 멈추고, 어, 과거에 부었던 흙탕물들을 오늘 내가 부어주는 칭찬의 언어로 조금 희석시켜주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